그러면 도전과 실행의 피드백을 연결시키는 게 우리한테는 베스트겠지. 연결이 왜 안 될까? 돼요. 도전한 다음에 뭐예요? 피드백 안 해? 맨날 똑같은 실수하면서 계속 똑같은 도전을 할 거예요? 얼마나 비효율이야. 그러니까 도전에 대한 정의가 명확하게 안 돼 있고 본인이 그것들을 경험을 못 해봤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일상에서 내가 뭐 했어. 뭐 안 됐어. 아, 원인이 뭐지? 문제가 뭐지? 내가 뭐 잘못했지? 피드백 해야지. 미친 듯이. 왜? 똑같은 실수 안 하려면. 그 다음에 실행을 하고. 실행한 다음에 또 뭐해? 또 피드백 해야 되지. 그럼 그것까지 녹여내면 이제 가장 베스트인 거죠. 제가 중요시하는 가치는 도전과 실행인데 이 과정에서 피드백이 없다라고 한다면 늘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실패를 할 수밖에 없고 성장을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도전을 했을 때 거기에서 많은 것들을 얻어가면서 다음 도전은 더 성장한 형태로 나아진 형태로 도전을 해나가기 위해선 피드백이 굉장히 중요하다. 그래서 피드백을 빠르게 반영하는 기업을 내가 중요시하게 여기는데 CJ가 그 부분에 있어서 피드백을 빠르게 반영하는 기업이다. 내가 늘 말하잖아. 안 되는 거 없다니까.